그럼 이번에는 영어로 한번 번역을 해봅시다. 제목은 신의 본질 및 몇가지 초자연현상 그렇죠. 신의 본, 본질 The true, 본질이죠. The true Nature of God 신의 본질 여기서 가 o d 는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아니고 일반적인 신을 말하니까 대문자가 아니고 소문자가 됐습니다. The True n a And, 그리고 몇 가지 초자연 현상, 세븐를슈퍼내추럴슈퍼네를 현상, 페노미나 이렇게 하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 뛰어난 단순한 선사님은 신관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러니까. a n excellent t a n training master s a i d about his thoughts concerning God. 그럼 이죠잉 a n excellent, d 어 e on excellent. a n excellent, t a n t a n 수련선 m e t i t t r a i n i n g t r a i n t r a i n i n g 선사, master master. 55000. 5 5 0 a 0 5 about 자기의 생각에 관해서 말씀하셨다니까 His thought 무엇에 관하여? 신에 관하여 c o n 가 e r n i n g g about가 아, 나왔으니까 여기 about 한번나왔죠 그러니까 about시지 말고 이번에는 concerning concerning God 신에 관하여 그 말씀을 했습니다일반인 신이니까 God okay. 형이상학적 어, 형이상적 아, 에너지가 실현했다는. 그러니까 he s 그런 말씀하시죠. he s 형이상학적 에너지, the energy of the metaphysical. the metaphysical energy. 그러니까 메타피지컬 형이상학은 메타피직스요 메타 피지 피지스 하면 형이상학이고 이제 형명사가 되려면 여기가 메타피지컬 그럼 되겠죠. 메타피지컬 어, 에너지 형이상학적인 에너지가 바로 신이다. 이스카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에 과을 썼는데 왜 여기는 현재형을 쓰냐 하는 것은 이, 이 다음 수련 선사시 홍태수님이 에, 그 형이상학적인 생체 에너지가 신이다. 라고 자기가 그것을 진리로 생각했죠근데 항상 진리는 현대형으로 사용하지요. 그러니까 다음때 쓰면 좋겠네요. 이렇게 하고, 자기가 그렇게 생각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에, 그래서 현미기상학적 생체형이 가습니다 일종의 진리라고 생각했으니까, 진리니까. 여기는 이해서 고 여기는 쎄서 썼다. 그런 점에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다시 간다면, The true nature of God and several supernatural phenomena. An excellent tantric master said about his thought concerning God. He said that uh, metaphysical energy is God. 그렇게 하면 되겠지요. 네? 그 다음에 산후의 에너지가 곧 선진이며 바다의 에너지가 곧 용왕이 된다 했다네. 그러니까 uh, the energy of mountain, he said을 제일 처음에 써 넣어야 되겠습니다만 그 사람이 계속 하는 말이니까 그냥 he said을 생략하고 Uh, the energy of a mountain is the mountain god. 그러니까 산의 에너지하고 산신이 아닐까? The energy of a mountain is the uh, 산신, mountain god. And 바다의 에너지가 뭔 용왕이 된다 했다네. 그러니까 에너지로부터 시 바다의 에너지는 이 스트 드래곤 킹 뭐냐지, 에너지 of the sea is the 용왕이니까 용, 어, 드래곤 용이죠 드래곤 왕킹 용왕 용왕. 이렇게 되겠지 용왕이 된다 했다. 이렇게 음침 다시 본다면 the energy of a mountain is the mountain god and the energy of the sea is the dragon king. 여기는 왜 a 어 mountain이고 여기는 the sea냐 그것인데요. 산은 여러 굉장히 많지요. 그산 중의 하나니까 a mountain 이고 바다는 통칭해서 전체, 전체의 바다를 생각해가지고, 더 씨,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 여기를 을 쓰고, 여기를 덜 쓰고 하는 것이 주의해야 되겠네요. 네. 예, 네, 그 다음에, 원자와 전자가 돌고 돌면서 여러가지 신을 만든다네. 원자와 전자가, 그러니까, atoms, atoms and electrons, 흘러, flow, and 돌고 돈다, and rotate again and again. 그렇게 하면 되죠. Atoms and electrons flow and rotate. Yeah, atoms 원자죠. And electrons electrons 흐른다 말은 flow죠. flow and rotate 흐른다 말이죠. rotate 돌고 돈다고 했으니까, 로 o t a t e again and again. again and again 해도 되겠습니다만, 뭐, 그, 쓰지 않더라도, 원자와 전자, 어, 원자와 전자가, 음, 한 번만 도는 것이 아니고, 뭐, 그냥 수십억 번, 수천억 번 이렇게 도니까, 그 뭐, again and again 안 써도 되겠죠. 그래서, 원자와 전자가 돌고 돌면서, 여러, 어, 에너지가 여러 가지 신을 만든다네. The energy makes a laser of God. 이렇게 되겠죠, 아 And the energy makes laser of God. 여러 가지 실을 만든다네, 많은 실을 만든다네. 이것은 일반적인 실입니다, 그렇게 되겠죠. 그럼 다시 본다면, Atoms and electrons flow and rotate. Atoms, electrons, 단수가 아니고, 그 반대니까, flow and rotate. 여기 에 S가 안 붙었습니다. 여기 S가 안 붙었다는 거. And the energy makes, 여기는 에너지는 단수니까, 이제. S가 안 붙었죠. And the energy makes l o t of gas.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샹물이건 무샹물이건 마물은 신이 있고, 그러니까, there are gas in all the things. 후에드데이야 a 라 i v e 라 우선 그러면 되겠죠. 대라가스 모든 사물에, all t h 모든 사물에 신이 있고, 그 사물이 조건 사춘단에, 헤드데이야, They are all the t 야 i 라 g s 오 h 라사랑을 육관에 모든 사물에는, 사물에는 신이 있으며, a 드 d 그래요. 영왕님의 생령은 실존한다. 그러니까, the living spirit of t d r a g o n King i 실존한다. In reality. 실제로 존재한다. 이 t is in reality. 그럼 되겠죠, And the uh, living spirit of the 영화, Dragon King. <목소리> 존재한다면, 예? exists, 실제로, in reality. In reality. 이것은 그냥, really, really. 예? 실제로, 살아있으면, and 실제로 존재하며 또 살아있다 실존, 실제로 존재하며 또 살아있다 and 그 영왕님은 it is alive 살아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요 네? 그럼 처음부터 본다면 There are gods in all the things whether they are alive or not and the living spirit of the d r i v i n g king exists in t h e e a l i t y and it is aliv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예, 네, 그 다음에 the living God of the earth is the God of a teacher, the living God of the earth is Kaya is the 가디스 가이아 핸드 이렇게 되어있 그런데 여기서 저 a 사 t h 앞에 t 가 없습니다마는 e a 는 보통 t 가 어, 옵니다마는 또안올 수도 있습니다. 그냥 지, 에, 지구 위에서는 u n d e 도 좋고 언얼스도 좋고 s 태양은 어쩌냐 태양은 t 가 보통 오죠 어, 더 h 이렇게 에, 태양은 더가 오고, 어, 또 이제 소문자로 사용하죠. on the earth, on, the, on the sun, 소문자로. 그런데 금성이나 화성 같은 Venus, 혹은 Mars, 이런, 이런 그, 유일한 태양 주변에 있는 행성들은 어쩌냐. 그것은 보통, 예, 여 앞에 대문자를 사용하죠. 대문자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예, 저 고유분사를 생각해가지고 여기는 더가 오지 않는다 그 이야기 좀 특이하죠 이말씀 그러 그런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the living god of the earth is God is g and 우주의 살아있는 산 신은. 그러니까 and the living god of the universe uh, and the 여기는 이제, 이제 하나님을 의미하니까 대문자 Living God of the Universe is 어, 그리고 우주에 살아있는 신 Living God of the Universe is 그것은 창조라고 말한다네 그러니까 이 스프 마르 신다네 이죠. 말해 신다네. 그러니까 이스 센트 투리 더 크리에이션 이지. 보통 크리에이션 그러든지 혹은 크리에이션 갓 그러든지 그러죠. 크리에이션 갓 이렇게 적고 그냥 크리에이션으로 적고 이렇게 말하죠. 크리에이션 센서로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지금 그, 이와 같이 따옴표를 썼습니다마는 에, 여기도 따옴표를 썼죠. 그러면 하나를 쓸까요? 따옴표를 썼는데, 크리에이션 가드, 여기에 이제 그, 마침표가 따옴표 뒤에 오느냐, 안 그러면은 따옴표 앞에 오냐, 이겁니다, 지금이. 그런데, 일반적으로, 음, 마침표나, 아니, 따옴표가 오는 경우, 따옴표 오는 경우는, 마침표는 따옴표 그 앞에 온다. 이게 문법이잖아요. 이렇게 그런 것도 알아둬야 겠습니다 네, <목소리> The living god of the earth is God Skaia, and the living god of the universe is said to be the creation god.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네, 아까 어, creation god. 여기 이제 더가 붙었습니다만, creation god. 그냥 가드가, 가드올 때는 이제 가 붙으면 안 되죠. 그런데, 여 앞에 이제, 꾸며주는 해사 왔으니까, 명사가 행사 역할을 하죠. The c r e a t i 가드 할 때는 더가 왔다. 여기도 역시 더가가야 되겠죠. 여기 좀 잘못했습니다. God is f i 그렇지. 그 다음에, 呃,의 어, 현상은 기묘한 일이고, 그러니까 the phenomenon of the o b s e 우선 그럼 되겠죠. 그러니까, 더 현업이는 현업이는 더 현업이라는 우리 o b s e s s i 있어, 기묘한 기묘한 현상이 있어 c u r 기묘한 뭐 c u r 란 말이죠. cure 어피로미너토피로미스가그러니까 퀴어 원그는 뜻이죠 퀴어 원이 원이라는 것은 피로미너를할것이에 The p h e n o m e n o b s e s s i o n is a q 어, 굉장히 특이한 그런 현상이고 and 사람과 진승의 영이 사람에게 들어와 활동한다네. 그러니까 a The spirit of a man or an animal comes into a person. The spirit and the spirit of a. a the spirit of a man or an animal. 사람의 영이나 오군, 짐승의 영이 사람에게 들어온다. 그 바로 비밀상이지. Comes into a person. 사람에게 들어와가지고. Comes into a person. And. 그래야죠, 이제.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활동을 한다네. 그러니까. And. It. It. x 대학 그래가지고 그것은 a n 이있는 것은 the, the spirit of a man or an animal a n 이걸 가르쳐 줘요. 사람, 사람의 얘기하고 짐승의 영이 사람이라가지고 n it x 활동한다네. 그것이에서 대학 그것이란 것은 사람 몸속에서 말이죠. 사람 몸속에서 활동한다네. 이런 얘기. 그럼 더 피로미란 처음부터 본다면 더 피로미란 of the obsession of the obsession of the p h e n o m e n a n of the obsession is a q u e e r one. 그러니까 비무의 현상은 비밀란 것은 이제 이렇게 쓰지요. 굉장 아, 이거는 두개만쓰지요 하나, 둘 비무 의의존한다말지의존한다 비무 the phenomenal of the obsession is a q u e a r one. and the spirit of man, who are an animal, comes into a person, and it i t s t h e r 그렇게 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사람 초심리학자들은 전생을 읽으며 초심리학자는 그 메타 사이로지스을 읽으며 초심리학자는 그러니까 그 e t a p s y c h o l o g i s t 리학자들리학자들은초심리학 t 들은 초심리학자들은 초심리학자들 메타 심리학자, 사이콜로지사이 o g i s t 전생을 읽 h o l 리 g i s t c 리 n 프 e a d Psycholo. yes. can r e 어떤 사람이 전생을 읽을 수가 있으며, and, 전생을 읽을 수가 있고, 그리고, 동물과 인간의 교환재생이 가능하다라고 설한다네. 동물과 인간의 교환재생이니까, 동물이 인간으로 될 수가 있고, 또, 인간이 또 동물로 될수 있고, 동물이 인간으로 될수 있고, 그런다고 말이죠. 자기 업에 따라서. 서너 걸 썼냐? 혹또 좋지 않은 걸 썼냐에 따라서 똑같이 업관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동물과 인간의 교환 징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and they say that 그들 말합니다. A person, a man can be reincarnated into a beast. 이렇게 우선 한번 드죠 And they say that 그들 말한다. That a man A person도 지 person, can be uh, reincarnated. 재하다말 reincarnated into 나타내는 a 가 reincarnated into, into her, uh, 동물, beast. and also 또한 그 반대인사, a beast can be reincarnated, reincarnated into a man. 그 반대인사도 있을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네. 그러면은 본문을 보면은, the metaphysic, the meta-psychologist, 이것을 push choloist g 그러면 안 되죠. 포시콜로지스트가 아니고 사이콜로지스트 그러면 그정신약제 심리학 심리학은 사이콜로 psycholo, 콜로지라는죠사이콜로지 psychology 하면 은심리학이죠사콜로지심리학자라 하면 사이콜로지스트 여러 사람이니까 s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메타사이콜로지스 트스12 사이콜로지스 can r e the pre life of a person pre life free life of a person, and they say that a man can be reincarnated into a beast, and also a beast can be reincarnated into a man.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제목은 The True Nature of God and Several Supernatural Phenomena. 이 제목이죠. An excellent dance training master said about his thoughts concerning God. Uh, 여기 메스터 다음에 코마고만 되겠죠 메스타에 코마고만 들고그 다음 He said that the metaphysical energy is God. The uh, energy of a mountain is the mountain god, and the energy of the sea is the dragon king. 영학이죠. Atoms and electrons flow and rotate, and the energy makes lots of gods. There are gods in all the things, whether they are alive or not. Uh, and the living spirit of the dragon king exists in reality and it is alive. Uh -huh. The living god of the earth is the god and the living god of the mountain is said to be the creation god. The phenomenon of the obsession is clear one, and the spirit of a mountain or an animal comes into a person, and it acts there. The metaphysic, uh, metapsychologists can read the pre-life of a person, and they say that a man can be reincarnated into a beast, and also a beast can be reincarnated into a man. Okay.